안녕하세요. 구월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이제 뱀띠분들 갑진년 또 새해 운세를 선생님 알려주셔야 돼요.
네. 그냥 얼라리 껄라리래요. 우리 언니들 시집 갈 수 있고 내 마음에 쏙쏙 들어오는 사람 들어올 수 있고 쏙쏙쏙 쏙쏙쏙 이렇게 얘기하시거든요.
좋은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언니가 조금만 예쁘게 치장하고 밖에 나가도 옛날에는 한 명이 봤다면 이제 세 명, 네 명이 다 언니야 본대요. 오빠들도 나쁘지는 않는데 그래도 언니아들이, 뱀띠 언니아들이 더 예쁘대요.
좀 약간 남자들이 계속 따라 붙는다.
자꾸 붙어요.
거기서 그냥 선택을 하면 되는 거네요.
선택의 여지가 없이 마음에 드는 새끼가 하나 생길 거예요. 3명, 4명 붙어도 거기서 꼭 너도 내 눈가에 딱 띄는 게 하나 있다 이렇게 하시거든요. 그래서 좋을 것 같고요.
네.
언니 아들 얼라리 껄라리래요. 내년에 화장도 좀 빼그스름하게 해가지고 다니시면 오빠들이 그 언니야 보고 되게 부끄러워서 얼굴이 빼그스름한가 싶어가지고 되게 예뻐라 하신대요.
네. 네.
그렇기 때문에 그 대신 금전운은 크게 있다 없다 소리는 못 하겠는데 얻어먹을 건 있다 하거든.
이제 막 남자분들이 맛있는 것도 사주고.
우리 엄마야는 생전 남자들 지갑 한 개 못 받아봤지만 이게 뱀띠 엄마야들 언니야들 같은 경우에는 오빠야들이나 아니면 애인들이나 아빠들이나 이렇게 예쁜 가방도 사줄 수 있고 예쁜 구두도 사줄 수 있고 예쁜 핀도 사줄 수 있고 음식은 스파게티도 사주고 스테이크도 사주고 그런데요.
너무 좋은데요?
그래서 예.
남자분들은 그러면은,
남자분들 일이나 열심히 해라. <laughs> 어떡하지? 일이나 열심히 해라. 일거리 많이 줄 테니까 일이나 열심히 해라.
그래도 그러면 금전을 벌 수 있는 수단이 생긴다는 거잖아요.
돈은 버는데 여자는 안 들어온다?
아, 네.
돈만 많이 벌고 일이나 열심히 해라.
네.
돈은 나중에 줄게.
네.
그러신다. 언니들만 얼라리 껄라리래.
좋습니다.
뱀띠.
뱀띠분들 그러면은 금전을 남녀 불문하고 금전의 흐름은 그냥 그냥 고만고.
그냥 그만. 5점 중에 3점.
네. 하지만 이 뱀띠분들은 이 2024년에 여자분들이 진짜 상승 기운이다.
2.5에 3점인데. 얼라리 껄라리 해.
아, 좋습니다.
예뻐, 예뻐.
혹시나 뱀띠분들 그러면 새해를 맞이하면서 남녀노소 이제 좀 주의를 해야 될 게 있다 그러면은.
언니는 몸가짐은 좀 잘해야 되지. 임신운이 있으니까 그건 조심해야 될 것 같고, 아빠들은 사고수가 조금 있을 수도 있으니까 이게 깜빡깜빡 잠들다가 교통사고 날 수 있는 거고, 이게 골목길 이렇게 돌 때 조심하셔야 돼.
네.
갑자기 어디선가 뿡뿡 하고 나오고 싱 하고 오토바이 나오고 할 수 있으니까 운전 사고 조심은 조금 있어야 된다고 하고, 언니들은 암만 나 예쁘다고 해도 아무 남자 따라가면 안 되지.
아, 예.
예, 그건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좋습니다. 네. 자, 뱀띠 분들에게 또 새해 시작을 또 얘기를 해주셨으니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내년에는 인기도 많아지고 바빠지고 하지만은 실속이 없을 수도 있다고 되어 있으니까 그 실속 잘 챙기려고 하면은 우리 언니도 똑똑하고 우리 오빠도 똑똑해야 되고 또 열심히 산 만큼 복이 오는 거니까 내년에는 복된 한 해가 되어야 되니까 나 사탕 많이 사주면 되지.
아, 예.
나는 스티커 먹으니까 젤리 좋아하고 그러면 내가 많이 도와줄게.
예. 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